엘리트 친구인데 이름이 홍성현 친구예요. 티바를 놓고 치는 폼입니다. 어우, 방망이는 씩씩하게 잘 돌리네요. 이제 오픈 스탠스에서 예, 안으로 다리를 집어넣으면서 in and out, 말 그대로 in으로 들어와서 아웃으로 팔로스루를 크게 가져가는 전형적인 어, 스프레이형 히터입니다. 스윙 자체는 굉장히 좋아 보이고, 지금의 폼이 시합 때 그대로 나오게 되면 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그 타이밍, 그러니까 자기만의 타이밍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을 많이 하면 더 많은 발전 가능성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준비 자세. 지금 상황에서 좀 승모근이나 이쪽에 힘이 조금 많이 들어가 보여요. 예. 조금만 힘을 좀 빼시면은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부드러운 타격 폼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어, 약간 설렁설렁하게 있어야 된다고 해야 되나? 예. 좀 승모근의 어깨에 힘을 좀 이렇게 빼고, 예, 조금 더 편한 자세로 공을 보게 되면, 예, 시합 때 조금 더 좋은 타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치고 나서 몸의 형태. 가장 인상적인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예. 공이 맞고 나서 몸의 형태가 사람 인자의 형태를 띠고 있죠. 예. 체중을 앞에다 실어주면서 왼발 앞에서 공이 맞고, 예, 공을 던지는 자세. 혹시라도 다음번에 기회가 되신다면 시합 때 치는 영상을 좀 보내주시면 조금 더 보다 정확한 피드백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연습 때 치시는 거로만 봤을 때는 굉장히 좋다. 예. 방망이에 있는 힘을 공에다가 에너지를 잘 전달을 시켜주는 것 같아요. 예. 스윙을 봤을 때 그렇게 날카로운 느낌은 아니지만, 이게 방망이가 공에다가 이제 힘을 실어주는 그 느낌. 시합 때 치는 걸 한번 볼게요. 김시경 학생. 아무래도 아, 이렇게 엘리트 친구들 거 보니까 좋네. 음. 어, 힘을 일단은 공에다가 실어줄 줄 아는 친구예요. 근데 상대적으로 몸의 스피드가 좀 떨어지네. 매일같이 단거리를 십오 미터에서 이십 미터 정도 안 되는 그 단거리를 매일같이 뛰어보세요. 한 열 개씩. 그 대신 진짜 백 퍼센트로. 음. 몸에 이제 히, 있는 순간적인 힘이 많이 필요하고, 그리고 웨이트 트레이닝을 체계적으로 한다면은, 예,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타자가 되지 않을까. 음. 빠따 칠 줄 아는 친구예요, 이 친구. 어, 힘을 실을 줄 알고 잡동작도 없고. 제대로 쪼개시고 계셔. 와, 스윙 엄청 빠르다.
오우, 야구, 아, 야구를 하셨던 분인가? 어우, 잘 때린다. 곽기태님, 혹시 방망이 몇 그램 쓰세요? 몇 인치 쓰세요? 아, 삼이이칠 쓰시는구나. 너무 빠르고 간결하게 좋게 나와서 어, 좀 가벼운 걸 쓰시긴 하시네. 배트 스피드로 치시는 스타일이에요. 어떤 부분이 좀 피드백 받고 싶으세요? 연습 때 치는 걸로만 봤을 때는 좋거든요? 예? 사회인 야구가 이 정도 치면은 진짜 A급이지. 근데 이게 시합 때 그대로 나오느냐, 이게 궁금하네. 예. 그러니까 감는다라는 게, 어, 좀 내가 말 그대로 바깥쪽 공을 만약에 뭐 바깥쪽으로 떨어지는 투심이라든지 뭐 체인지업 같은 거에 땅볼이 너무 많이 나오면, 예? 그러면은 좀 약간 한 손을 놓으면서 오른손을 좀 이용을 해서 한 손을 좀 이렇게 던져주는 타격을 좀 하면 되는 거고, 한 손을 놓고 치는 것과 어, 두 손을 잡고 치는 것을 좀 병행을 해보시면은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연습을 하실 때 그냥 막 때리려고만 잡고 막 공만 조지려고만 하지 마시고, 한 손을 던졌다가 그 다음에 한 손을 빡 때렸다가 던졌다가 때렸다가 이렇게 좀 병행을 해보시면 좋은 타격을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주신 분이 김영성님이시거든요. 퍼펙트해요. 사회인야구 이 정도면 에이스지. 일단은 체중 이동이 굉장히 좋아. 그리고 자기 타이밍이 있어. 사회인야구 하시는 분인데 이 영상만 봤을 땐 그래요. 일단은 앞으로 공을 전달해주는 그게 굉장히 좋고, 어. 꼭 무슨 프로야구 선수가 치는 것 마냥 안정감을, 안정감이 있네요. 치는 게. 이분은 기복이 많이 없을 것 같아. 게이머 무조건 사 할 이상. 이분. 예. 예. 이분 무조건 사 할 이상. 예. 잘 쳐요. 이분 볼 거 없어. 음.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김영성님, 사회인 야구가 이 정도 치면 됐죠. 더 잘 치면 욕심이야. 예. 당겨치는 능력은 굉장히 좋아 보이세요. 일단은 공을 땅 때리는 느낌하고 공을 당겨치는 능력은 굉장히 좋아 보이시는데, 제가 조금 여기서 이제 궁금한 부분은 바깥쪽 공이 왔을 때 그런 것들을 결대로 내가 체중이 남아있으면서 밀어칠 수 있느냐, 그러니까 던져서 칠 수 있느냐, 음, 결대로 칠 수 있느냐, 그런 부분들이 좀 궁금하긴 하네요. 오, 이분 뭐야? 사부리거래네. 오, 홈런. 힘을 전달을 잘 시켜주신다, 방망이를. 음. 막 방망이가 막 정신없이 막 위아래로 막 흔들어지긴 하는데, 사, 사부 리그 치고는 네. 사 부 리그 치고는 굉장하다, 파워가. 제가 봤을 때 사 부는 아닌 것 같아요. 삼 부에서 이 부 정도는 가셔야 될 것 같아. 방망이는 합격! 음. 방망이만 좀 이렇게 움직이시는 것만 조금 얌전해지시면 더 잘 치실 것 같아요. 많이 컸다. 뭐 말이 필요 있겠습니까? 던질 때 근데 고개를 너무 땅에다 쳐박는다. 예전에도 약간 턱이 들리면서 고개가 출렁거리는 게 좀 있었는데, 좀 던지는 곳을 좀 제대로 끝까지 보라고 하세요. 너무 공을 던지는 순간에 너무 땅으로 쳐박어. 이러면은 이제 제구력에 문제가 생기죠. 네. 공을 때리고 공을 하는 자세는 비슷한데 이 고개, 고개가 땅으로 밑으로 확 쳐박는 게 눈에 좀 보이네요. 음, 그런 부분들만 좀 앞으로 우리 지도자분들이 좀 신경을 써줬으면 좋겠습니다. 이 우리 홍록님이 영상을 보내주셨는데, 잠깐만 사연을 좀, 아, 대원중학교 타격폼. 어, 대, 대원중학교구나. 일단 서 있는 자세 자체가 괜찮네. 공을 초이스하는 자세도 좋고, 일단은 타석에서 행해지는 루틴이나 이런 부분들이, 예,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보면은 잘 칠 것 같아. 예. 아, 홈런이네, 홈런. 야, 홍록이 빠따 잘 돌리네. 어? 제이의 빠따형 해도 되겠네. 예? 여러분들 안 그렇습니까? 딱, 네? 받아놓고 조지는 게. 이게 여러분들, 어, 얘 방망이 잘 친다. 포지션을 어디 보는지를 되게 궁금하네. 유격수 본다고? 야, 야, 수비를 어떻게 하는지가 궁금해. 잘하죠. 네. 아니, 방망이도 잘 치고, 야, 수비 조금만 하면은 이거 프로 가겠는데? 어, 다치지만 말고, 어. 여러분들 홍록이라는 대원중학교 학생인데 잘 치네요. 음. 야구 굉장히 잘할 것 같아요. 고수는 고수를 보면 딱 압니다, 여러분들. 예. 아마 학교에서도 감독님한테 칭찬 많이 받을 거야. 음. 물론 혼도 나겠지만 그래도 야구를 저거 잘하는 애예요. 예. 화이팅 하시고 다치지 마세요, 홍록 학생. 야, 이 예솔이라는 학생은 야구가 이 예솔이라는 학생에게는 정말 큰 부분인 것 같아요. 예, 초등학교 일 학년인데 벌써 이렇게 좋은 스윙을 가지기가 쉽지 않은데, 근데 지금 예솔이 치는 거 보면은 어, 공 보고 계속 끝까지 공을 보고 공을 치고 있거든요. 어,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고. 항상 빈 스윙을 돌릴 때나 티바에다 공을 올려놓고 칠 때나 항상 투수가 정면에 있다라고 생각하고 투수의 그 투수가 던지는 그 공의 궤적을 그려가지고 스윙을 하도록, 예, 그렇게 연습을 시키시면, 예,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장비나 네, 지금 보면은 스윙을 하는 것 자체가 시합 때 어, 이제 다리를 들고 이제 뭐 스트라이드를 하고 이제 그 이어지는 그 그림, 이 동작 자체가 아직까지는 자기만의 확신을 가지고 타석에 들어가고 있는 모습은 아닌 것 같아. 색깔이 없다라고 해야 되나, 아직까지는. 고일 때 이거 내가 뭐 말한다고 막 상처받고 그러면 안 돼. 왜냐면은 그거를 찾아야지 많이 이제 네가 좋은 선수가 되는 거니까. 어. 그러니까 타석에서 뭔가 어 이게 잘 되고 안 되고 결과를 신경 쓰지 말고 내가 내 타석에서 삼진을 먹더라도 삼진을 먹더라도 내 스윙을 돌려야 되는 거야. 내 스윙. 내가 가지고 있는 스윙. 그러니까 말 그대로 큰 스윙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그 풀 스윙. 고일 때 이거 내가 뭐 말한다고 막 상처받고 그러면 안 돼. 왜냐면은 그거를 찾아야지 많이 이제 네가 좋은 선수가 되는 거니까. 어. 그러니까 타석에서 뭔가 어 이게 잘 되고 안 되고 결과를 신경 쓰지 말고 내가 내 타석에서 삼진을 먹더라도 삼진을 먹더라도 내 스윙을 돌려야 되는 거야. 내 스윙. 내가 가지고 있는 스윙. 그러니까 말 그대로 큰 스윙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그 풀 스윙. 야간 연습 혼자 하다 보면은 마지막에 엄청 한두 시간 돌리다 보면 만족하잖아, 본인한테. 아, 진짜 이 시합 때 이렇게 치면 다 죽었어 하는 그 느낌이 올 때가 있잖아. 항상 내가 시합 때도 그런 스윙이 나와야 된다는 거야. 연습 때 치는 그런 스윙은 안 나오는 것 같아. 어. 보면 뭔가 망설이는 것도 많이 보이고 확신에 찬 스윙을 이 지금 영상에서는 보질 못했어. 음. 그러니까 나는 우리 장빈이한테 한마디 해주고 싶은 게 뭐냐면, 삼진 많이 먹어. 헛스윙을 두려워하지 말고. 어. 좋은 선수가 되려면은 일단은 헛스윙을 많이 해야 돼. 이제 학교에서는 뭐 모든 학교가 다 그렇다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돼요. 어, 이제 일부 학교에서는 이제 제가 이제 레슨을 많이 하다 보면은 자꾸 이 공을 맞추려고 하고, 물론 이제 상황에 맞게 컨택이 필요할 때도 있지. 근데 기본적으로 컨택을 너무 강요해.
상황을 만드는 것을 너무 강요해. 어. 아이들은 삼진을 먹고 내가 공을 자기 스윙을 삼진을 많이 먹어봐야 성장을 하는데, 어, 컨택을 너무 강요해. 상황을 만드는 것을 너무 강요해. 그러다 보면 선수가 발전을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 음. 그래서 장빈이는 삼진을 먹더라도 자신있게 돌려야 돼. 그래야지 성장을 한다. 어, 지금은, 어, 지금은 아직까지는 이 고일이고 아직 어리기 때문에 코치님 말씀 잘 듣고, 단 내가 어쨌든 타석에서 들어가게 되면은 투수랑 일 대일 싸움이라고. 그러면은 기죽지 말고 자기 스윙을 씩씩하게 돌려야 된다 이거야. 음. 어우, 다리를 어, 어떻게, 어이, 씨. 공 던져? 어디까지 던져? 우와, 씨. 다리를 뭐 이렇게 많이 든대? 어, 근데? 오, 근데 잘 쳐. 이야, 이게 뭐냐? 오, 얘 누구야, 이름? 승현이! 오, 이 초등학생이, 얘는 진짜 어렸을 때부터 야구했나 보다. 어, 예상입니다, 예상. 제 예상. 진짜 어렸을 때부터 야구한 것 같다. 되게 쉽지 않은 타격폼인데. 근데 다리를 이제 높게 들기 때문에 이제 리스크가 많아 보이긴 하네. 음, 이제 힘을 더 쓸 수는 있는데 아무래도 좀, 어, 이제 어린 친구가 이제 다리를 이렇게 많이 들다 보니까 이제 시합 때 이거를 적용을 하기가 사실 쉽지가 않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어쨌든 이건 시합 때 잘 치는 영상이고, 일단 야구의 센스는 있어 보여. 네. 뭐 요즘에 뭐 김지찬도 그렇고 잘하잖아요. 자, 키 작아도 야구 야무지게 하잖아, 진짜. 야물딱지게 하잖아. 어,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조승현 학생을 굉장히 응원하고, 음, 앞으로도 좀 잘 먹고 쑥쑥 커가지고 좋은 선수가 됐으면 좋겠네요. 구독하고 알람 설정 해주시면 이게 뜨거든, 알람이. 야, 빠따형 방송한다고 이게 딱 뜨거든. 좋은 저녁 되시고 좋은 꿈 꾸세요.